어, 네, 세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위고로보틱스 기술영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민우민 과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앞서 저 박세일 대표께서 다양한 저희 위고로보틱스의 방향성이나 향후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다면은, 일단 제 세션부터는 오늘 이제 메인 주제인 리모 교육 플랫폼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를 드리고, 저희가 리모를 이용해서 다양한 ecosystem을 할 수 있다는 내용까지 붙여서 뒤 세션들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리모에 대한 간단한 스펙이랑 현재 리모를 이용해서 어디 학교, 어디 기관에서 어떤 사례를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는지 그래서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이제 저희 아마 입구에서도 보시고 양옆에 이제 다양한 리모들이 있으실 텐데요. 네, 저희 리모의 장점은 어, 딱 이제 저희 소형화된 컴팩트한 그 하드웨어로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다양한 연구기관이나 교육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저희가 이제 자율주행을 함에 있어서 이 시뮬레이터, 이제 뒤에서 트윈이라는 것 자체는 빠질 수 없는 키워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리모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시뮬레이터까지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 이제 향후 이제 이번에도 말에는 시뮬레이터까지 이제 릴리즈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이 자율주행 교육 쪽 파트를 진행하면서 제일 큰 어려움 중에 중에 하나가 이제 교재랑 교안을 좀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좀 제공을 해드리면 학교나 연구에서 좀 좋아하실까 라는 생각을 고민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이제 모든 거를 전부 다 맞출 수 없다는 생각을 하에 이제 제일 기초부터 이제 심화까지 좀 어렵게 만드는 것보다 좀 쉽게 만드는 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 이 자율주행이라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운 이슈이기도 해서, 근데 하지만 저희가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블록 스크래치 기반을 이용해서 좀 쉬운 파트부터 좀 심화 과정까지 좀 교재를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리모라는 거 안에 예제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좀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 컴팩트한 하드웨어, 그 구성 제품도 이따 소개를 드리겠지만 딱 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마지막 이 교과목 설계라는 게 어떤 뜻이냐면은 어, 이 학교에서 이 자율주행이라는 교과목을 설계하기가 좀 교수님들한테 힘들다는 피드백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면 이제 아까 앞서 교재 파트랑 좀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런 교육적인 자료 만들기도 어려우시고 또 어떤 방향성대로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좀 어려운 분들이 있으셔서 저희가 최대한 그거를 해결하고 해소시켜드리고자 리모라는 걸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오늘 먼 거라서 감사드리고 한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교재도 제공해 주시나요?
나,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많은 교수님들이 자율주행하면 이제 다양한 이런 스케일 카드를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사들의 이 소형 스케일 카드들이 있는데요. 근데 저희 LIMO 같은 경우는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 스케일로 한 삼백에 이백 정도 되는 소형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다른 타사 제품들과 좀 다른 거는 어, 조향 타입을 네 가지로 좀 구성이 가능하고요. 디퍼런셜 타입, Ackermann 타입, 그리고 omni 타입, 그리고 이제 트랙터 방식으로 꽂아 트랙터 타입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에 하나는 저희가 블록 코딩, 스케치 코딩도 같이 제공해 드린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만 또 보여드리면 이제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그러면 다른 데 거보다 비싸지 않겠냐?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실 텐데, 어, 저희가 일단은 삼백오십, 다른 것들은 비교하면 최대한 저희도 이제 교육적으로 좀 맞춰 포커스를 하고자 저희도 회사적으로 좀 많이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컨텐츠도 좀 다양하게 뭐 SLAM 내비게이션, 뭐 line detection 뭐 다양하게 좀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교재 구성입니다. 총 십 챕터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어떻게 좀 나눠, 이게 뒤에서 이제 교재에 대한 내용은 다음 세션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라서 저는 간단하게 이 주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로스에 대한 이해, 그리고 리모에 대한 활용법, 그리고 마지막에 리모를 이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교재가 좀 구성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저희 아까 얘기했던 블록 코딩에 대한 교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리모의 이제 하드웨어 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뒷면에 칠 인치 터치 스크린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mbedded 제어기는 잭슨 나노, 그리고 이제 안에 육 축짜리 아이엠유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쓰리, 아, 쓰리 depth 카메라, 그리고 삼백육십 도 투디 라이다, 그 다음에 원격 조종기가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컴팩트한 하드웨어라고 말씀을 드렸다, 드렸었는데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상자 형태로 키트랑 차량이랑 해서 컴팩트하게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아까 제가 구동 방식을 네 가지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보시면 트랙터 타입도 있고 이제 omni 타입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아까 Ackermann이랑 디퍼런셜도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되냐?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앞에 토크를 이용해서 Ackermann이랑 이렇게 디, 디퍼런셜 두 가지 방식으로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아까 네 가지 방식을 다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하드웨어의 성능 스펙들입니다. 무게는 한 오 킬로그램, 그리고 부하는 뭐 사 킬로그램 내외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뭐 여기 윗면에다가 뭐 센서를 더 추가해서 하는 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얘기도 해주신 부분들이 계시는데, 저희가 사례 중에 이제 유니스트 쪽에서 여기에 쓰리디 라이다 같은 거 위쪽에 장착을 해서 매핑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 피드백 중에 하나는 리모 일단 뭐 구동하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핑할 때 이제 흔들림이나 이제 그 데이터의 변동이 없어서 매핑이 너무 잘 된다는 이슈가, 그러니까 차량이 성능이 좋아서 매핑 잘 된다는 이슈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 올릴 수 있는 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스페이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라이다 정도 하나 올려서 테스트는 해보실 수 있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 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리눅스, 우분투, 로스 기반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C나 파이썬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셋업을 하니까 제공을 하고 있고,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기본적인 어플리케이션도 리모에 탑재돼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line detection, 뭐 object, object detection, 뭐 내비게이션, 뭐 mapping, SLAM 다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리모를 활용하려면은 트랙이라는 걸 좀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단짝인 트랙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보통 저희 이제 옆쪽에 트랙 구성이 준비가 되어 있을 텐데요. 이따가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삼 미터 삼 미터, 그리고 열여섯 개 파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치 분해가 좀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신호등이나 차단기나 건물 모형 이런 것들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트랙에 만약 이런 것까지 필요하시면은 optional하게 저희가 제공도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저희가 이제 한기대에서 커스텀 트랙을 설치해서 시연한 영상입니다. 기본 저희 신호등에 대한 저희 러닝도 시켜놔서 신호등 인식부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보행자 표지판 인식해서 멈추고, 그리고 다음 표지판까지 이제 주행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는 천천히 예, 표지판인데요. 예, 속도를 좀 낮춰서 이동을 하고 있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차단기, 이제 동적 장애물 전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차단, 차단기가 내려와서 라이다로 인식해서 멈추고, 이제 차단기 시간도 뭐 조절 가능하고요.
차단기가 열리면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진행하고 있는 이제 저런 동적 장애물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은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다 저희가 구성을 해놓기 때문에 쉬는 시간에 잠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넘어가는 것만 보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활용 사례입니다. 저희가 어, 이 리모라는 플랫폼을 활용함에 있어서 이제 제일도 궁금해 하시는 게 어, 어디서 사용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리모를 활용할 수 있는 크게 세 꼭지입니다. 교육용, 그리고 showing용, 그리고 이제 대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교육 쪽입니다. 저희가 리모로는 아까 저희가 코로나 때도 교육 쪽으로 이제 비대면, 뭐 대면 이런 세미나 특강 같은 걸 다양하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어, 많은 경험치가 축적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리모도 현재 이제 교육대에 필요 차량이 없으니까 렌탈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왜냐면 이제 차량이 있어야지 특강이든 세미나든 학생들의 좀 흥미 유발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특강, 그 렌탈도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